예.
이제 일단 대선 후보 경선이 민주당에서 또 국민의힘에서 진행 중인데 일단은 관심이 민주당에 많이 가기 때문에 네, 민주당 공약 중에 중요한 것들이 나오고 있죠.
예. 어, 민주당 공약 중에 일단은 뭐 이재, 이재명 대표가 어, 어제 밝힌 거는 국회와 대통령실을 세종시로 완전 이전을 추진하겠다 이제 이렇게 밝혔고, 이건 뭐 충청에 대한 구애로 어, 봐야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이제 참여정부 때부터 논란이 됐던 거, 관습헌법 어쩌고 해가지고 안 됐던 거잖아요.
네. 음, 음, 음. 네네네.
근데 이걸 이제 예, 이제는 하겠다라는 겁니다.
네, 위헌 결정 받았던 거죠. 노무현 대통령 흔들려다. 아,
하겠다라는 거고, 사실은 이거 이전에 원래는 공수처 강화, 이제 검찰에 대한 개혁, 이거는 일찌감치 이제 일 호 공약 비슷하게 이제 약속을 하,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네. 음,
이번에 나온 건 개헌, 이게 이제 개헌 사안이어가지고 세종시 이전은 개헌이 이제 동반이 돼야 되는 거라서 어, 세종시 대통령실 국회 세종시 이전은 개헌을 하겠다라는 얘기와도 이제 동일한 언어입니다.
네네네. 음, 음,
이제 요거 그래서 정치권에서 거론되고 있고요.
음.
일정만 말씀드리면 오늘 이재명, 김동연, 김경수 이 세 분은 오늘 티비 토론합니다.
네. 아, 네네네.
오늘 티비 토론이 예정되어 있고, 국민의힘은 십구 일, 이십 일, 그러니까 내일과 모레 양일간에 걸쳐서 A조, B조 티비 토론이 결, 얘기가 되고 있고요.
네. 음, 음,
지금 예정되어 있고요.
음,
오늘 국민의힘이 비전 대회라는 걸 해가지고 각 후보가 돌아가면서 뭐 이제 자신의 어떤 대선 후보로서의 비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뭐 아시겠습니다만 어, 조추첨식도 그랬고 비전 대회도 그랬고 기승전 이재명이 짓다.
네. <laughs> 그러니까 아, 국가 비전이 이재명 반대 뭐 이런 거예요 지금.
<laughs> 다 이재명이다. 네. 아, 이재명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네.
그거는 프로 이름을 잘못 지은 거예요.
네.
비전 발표회가 아니라
예.
어.
뭐 성토 발표회 뭐 이렇게 이름을
<laughs>
<laughs> 네.
져야 그게 내용이 맞는 거지. 아니, 비전 발표회라고 걸어놓고 뭐 다 후보들마다 이재명 대표 악마에만 열을 올리고 있으니 그게 되겠습니까?
예.
아니 근데 보통 대선을 하면은 야당 후보들은 여당 후보들을 그렇게 막 비판하고 여당 후보들은 뭔가 이전 정부를 이어받아서 뭘 더 잘하겠다 이렇게 하는 구도잖아요. 네. 근데 지금 완전히 거꾸로 돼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도 당연하죠. 뭐 잘한 게 있어야 계승한다고 뭘 얘기를 하지. 지금 여당으로서 잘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할 말이 없죠 지금.
아, 국민의힘 경선 주자들의 무턱대고 이재명 비판은 사실상 윤석열, 윤석열이 잘한 게 없다는 사실을 반증하는 것이다.
반증하는 거죠.
신 변호사님.
그렇다고 내란을 잘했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신 변호사님 요거 하나만 정리를 해주시죠. 아까 개헌 얘기 나왔는데 수도 이전 하려면 개헌해야 됩니까?
우선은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관습헌법에 위배돼서 못한다라는 거였거든요.
음.
근데 저는 사실은 그 결정에 대해서는 비판이 많습니다, 사실은.
음.
왜냐면 헌법이라는 성문법주의를 깨버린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는 사실 법률만으로도 수도 이전해도 된다고 저는 봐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또 위헌이 들어가겠죠?
음.
위헌 들어가면 지금의 헌법재판소의 구성에서 또 한 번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합헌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만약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불편하거나 염려가 되면 사실 개헌을 통해서 명문화의 근거를 남기고 하는 게 더 낫겠죠.
음. 아. 아. 음. 음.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뭐 오른쪽으로 갈 거냐 왼쪽으로 갈 거냐의 그냥 방법론의 문제지 수도 이전 자체를 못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뭐 어떻게든 저는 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음. 네. 아. 음.
저 개인적으로는.
이전 자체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다음번에 한번 또 토론을 하시기로 하시고 일단 법적으로는 이거는 뭐 가능하다.
가능하죠. 예.
음, 네.
그러니까 뭐 개헌을 통해서 하는 방법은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 법률을 통해서도 하면
네. 음.
하면, 네.
거기에 대한 누가 또 위헌 소송을 낼 수는 있겠지만 전 합헌이 나올 가능성은 매우 높다.
합헌 나올 가능성 높다.
왜냐하면 그 관습헌법 판결은 그 로스쿨에서도 늘 비판받는 <laughs> 결정 중에 하나거든요.
사실 경국대전 얘기 너무 했어요. 경국대전 이후에 무슨 수도가 <laughs> 서울이었고 뭐 이런 얘기는.
그래서 뭐 특별법으로 추진한다
예.
음.
그러니까 할 수는 있습니다.
이제 이 얘기가 나오는 거죠. 예, 맞아요.
그렇게. 예.
말씀하신 것처럼 행정수도 이전 특별법 이걸 통과시켜 놓고 나서 어, 헌재에서 헌법 소원을 받는 방법 이제 이런
음. 음. 음.
다시 판단 받자.
방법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음.
예, 맞아요.
들면 뭐 간통죄 같은 경우도 늘 뭐 합헌 합헌 나오다가 이제 뭐 위헌 나오고 하니까 헌재의 결정도 바뀌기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 부분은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사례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네네네. 아, 바뀔 수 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대다수의 대선 주자들이 다 세종시 이전에 대해서 뭐 부동의하는 주자는 많이 없어요.
지금 민주당은 다 일단 동의는 하는 거죠.
어, 근데 국민의힘에서도 혹은 뭐 범보수 계열에서도 세종시 이전에 대해서 이렇게 대놓고 지금 반대한 사람은 아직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특히 이준석 후보는 세종시로 가야 된다라는 주의기도 하고요.
국민의힘도? 어. 음. 어.
네.
어.
근데 그게 이제 충청 표심 때문에 그렇죠.
충청 표심에.
충청 표심 때문에 계산, 계산도 있고,
<laughs> 목마르니까 반대를 못하죠.
네.
그리고 뭐 지역 균형 발전도 있고, 요거는 뭐가 중요한지는 한번 다음에 제대로 내용을 토론해 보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신인규 변호사님, 이승원 평론가님, 박영식 에디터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뉴스토마토가 십이삼 내란을 막아낸 시민영웅 천 명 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내란을 막고 탄핵 소추를 이뤄낸 시민영웅 천 명을 찾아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역사로 기록하고 시상의 본보기로 삼음으로써 민주주의를 더 널리 확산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이 과정에 직접 참여했거나 참여자를 추천해 주실 분들은 우측 제보하기 큐알코드나 아래 메일로 추천 및 제보해 주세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뉴스토마토와 함께해 주실 분들을 기다립니다.